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발견하는 기적, 바로 약왕보살의 숭고한 헌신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은 자기 몸을 불태워 중생을 구원하고자 했던 약왕보살의 본사품을 통해 우리 삶에 잊혀진 불꽃을 다시 지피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신의 몸을 태워 등불을 밝힌다. 이 얼마나 숭고하고 또 처절한 울림을 주는 구절입니까? 약왕보살은 자신의 몸을 불살라 부처님께 공양을 올렸습니다. 그 숭고한 행위는 고통받는 중생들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비추는 등불과 같았습니다. 그의 헌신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중생들에게 한 줄기 희망의 빛을 비추는 등불이 되었죠. 그의 용기는 우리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되새기게 합니다. 어둠 속에 갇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신을 희생하며 타인을 구원하려는 숭고한 정신입니다. 약왕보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며 스스로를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자주 타인을 위해 헌신하고 얼마나 자주 우리 안에 작은 불꽃을 꺼뜨리고 있었을까요? 때로는 우리 스스로가 캄캄한 어둠 속에 갇혀 희망의 빛을 잃어버리고 좌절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약왕보살의 숭고한 희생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약왕보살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용기를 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포기하지 말라고, 내 안의 불꽃을 꺼뜨리지 말라고 말입니다. 우리 모두는 약왕보살과 같은 숭고한 정신을 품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세상의 고통과 어려움 속에서 잊고 살아갈 뿐입니다. 그의 숭고한 정신은 우리 안에 잠재된 무한한 가능성을 일깨우고 우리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자신의 몸을 불태우는 것은 극단적인 행위입니다. 하지만 약왕보살은 우리에게 이타심과 헌신의 진정한 의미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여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고자 했습니다. 그의 숭고한 희생은 우리에게 깊은 감동과 깨달음을 줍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용기가 무엇인지, 그리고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줍니다. 우리도 약왕보살처럼 우리 안에 작은 불꽃을 꺼뜨리지 않아야 합니다. 타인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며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는 길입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 불꽃을 꺼뜨리지 않도록 끊임없이 노력하십시오. 삶의 무게에 지쳐 우리 안의 불꽃이 희미해질 때면 약왕보살의 숭고한 헌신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그의 용기를 본받아 다시 한번 힘차게 일어서십시오. 당신 안의 불꽃은 당신의 삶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헌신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다른 사람들에게 희망의 빛을 선사할 것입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누군가에게 당신의 불꽃은 세상을 비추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 안에는 꺼지지 않는 불꽃이 타오르고 있다는 것을요. 마지막으로 이 말을 기억하십시오. 가장 어두운 밤은 새벽이 오기 전의 순간이다. 지금 당신이 겪는 어려움이 아무리 크더라도 결코 좌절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삶에도 곧 밝은 새벽이 찾아올 것입니다. 희망을 잃지 않고 굳건히 나아가십시오. 당신의 삶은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